세대 전기설비 점검 3년차고 관리 직원 한숨도 3년차다. 안전관리자가 해야 되는 업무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일이 이건데 현실은 아무도 안 하고 있다. 현장에서도 할 수 있는 여력도 안 되고 지자체에서 관리 감독할 수 있는 행정력도 안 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재미와 감동을 선사한 하이 스탠다드 고품격 교육 채널 철피디 종합편성. 한국 사람이면 구독과 좋아요. 한국 아파트 신문에서 가지고 왔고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민 참여가 저조하고 점검 인력 부족해 100% 달성 난망. 대주관 관리 현장 큰 타격이다. 점검 주기 범위를 완화해야 한다. 올해 공동주택 세대 내 전기 설비 정밀 점검 의무제도가 시행 3년차를 맞았지만은 입주민의 협조가 저조하고 인력 문제, 책임 문제 등 관리 종사자들의 고민만 증가한다는 아우성이 끊이지 않고 있다. 옆단지 눈치만 보고 있잖아요. 그 3단지 과장이 뭐지 하고 있습니까? 2단지 과장이 뭐지 하고 있습니까? 그냥 뭐 이래저래 뭐 22년 1월 전기안전관리자 직무고시 시행에 따라 연 1회 공동주택 세대 내 전기설비 점검과 점검 기록표 작성 보관이 의무화됐고 위반하면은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경기 안양시 A아파트는 지난 2월부터 3월 초까지 세대 내 전기안전점검을 실시하기 위해 방문 점검을 신청했으나 신청 세대가 20%도 되지 않아 신청 기간을 연장했다. 그럼에도 신청 세대수가 늘지 않아 결국 대부분의 세대 점검을 계량기 측정으로 때울 수밖에 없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보통 낮에 근무를 하는데 뭐 입주민들은 낮에 놉니까? 다 일하러 나가지. 그럼 집에 누가 있습니까? 사람이 없잖아. 그리고 입주민들이 자기 집에 모르는 사람들이 들락거리는 걸 좋아하겠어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살림살이 다 보여줘야 되잖아. 프라이버시 침해죠. 게시판을 이렇게 붙여놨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다. 개정안전관리법에 따라 세대 내 전기설비 안전점검 희망 세대수를 접수받고 있으나 신청 세대가 많지가 않습니다. 세대 내 전기안전 및 화재 예방을 위해 빠짐없이 전기설비 안전점검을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건 나중을 위한 예방 차원으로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지자체에서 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느냐라고 블레임했을 때 나도 할 말이 있어야 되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그렇게 방어할 수 있는 자료일 뿐이죠. 점검 내용은 세대 내 누전 여부 측정, 분전반 접지 상태 확인, 누전 차단기 개폐기 이상 확인, 뭐 전기 배선 상태 점검 및 안정성 확인. 근데 이런 것들도 관리소 직원들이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충남의 모 아파트는 올해 간신히 세대 점검 이행률을 100%를 달성했다. 와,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100%를 했다는 거는. 15년 된 노후 아파트로 전기안전공사의 점검을 지원받아 가능했다는 설명이다. 아, 지원을 좀 받았다. 아파트 측에 따르면 지난해 세대 내 점검 신청률이 30%에 그쳐서 외부에서 점검 가능한 사항만 확인해 100%를 채웠다. 아, 세대 안에 안 들어가면은 100% 가능하죠. 관리 직원은 입주민들이 집에 없고 직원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세대 내 점검을 독려할 수도 없어 의무 이행이 어려웠다라고 한숨을 쉬었다. 한숨 쉬지 마세요. 복 나갑니다. 별일도 아닌 거 가지고 한숨 쉬고 있어. 세대 내 점검 후 발생하는 민원은 아파트 현장을 더 힘들게 한다. C 아파트는 2월 세대 내 정기점검을 했다가 차단기를 점검한 후에 냉장고가 작동이 안 되니 책임을 져라 라는 입주민의 항의 민원을 받았다. 입주민을 설득해 변상 책임은 피했으나 이 아파트는 이날 이후 설비 작동 점검을 할 때 입주민이 직접 차단기를 내리도록 하는 등 점검 과정에 참여하도록 하고 있다. <laughs> 그 책임을 회피하도록 입주민한테 손대라 이 말이네. 또 점검 시 가전제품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명시해 서명을 받고 있다. 이건 사실입니다. 좀 예민한 가전제품이라든지 고가의 앰프 같은 것들은 뭐 전원이 갑자기 뭐 브레이크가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전자제품들이 있긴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관리 직원의 공동주택 취업 기피 현상과 구인난으로 이어진다. 관리 관계자들은 전기안전관리자를 채용해야 함에도 채용까지 3개월 이상 기간이 소요되고 근무하던 관리 직원도 아파트를 떠나는 실정이라고 입을 모은다. 이 채용까지 3개월 이상의 기간이 소요된다라고 한 건 좀 오버한 것 같은데 좀 과장이 된 것 같고, 관리과장 동현 씨는 공동주택 관리 업무를 한 지 10년 넘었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의무와 책임만 늘어간다며 월급은 그대로죠. 현재 근무하는 아파트에서 퇴사하게 되면은 공동주택이 아닌 건물로, 빌딩 취업으로 할 예정이다. 그게 맞습니다. 나도 아파트 말고 빌딩 가고 싶다. 올해 급여 3% 인상됐습니다. 이 진짜입니다.
먹고 좀 삽시다.
이 현장의 고충 해소를 위해 제도를 완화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전문위원은 세대 내 점검 주기를 연 1회에서 3년에 1회로 개정하고 세대 내 가전제품 점검을 비의무화하는 현장의 부담을 완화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다. 전국에 계신 과장님들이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옆단지 눈치만 보고 계시나요?